안녕하세요. 별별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별별 부동산에서는 제천, 단양, 영월, 정선, 충주 등 제천과 제천 인근 지역의 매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매매하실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제천시 흑석동에 위치한 도심과 근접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천시 흑석동은 장낙동에서 자동차로 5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여서 전원주택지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우리 주택은 장낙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차량으로 4분, 제천역에서 차량으로 10분, 제천 IC에서 차량으로 15분 소요되며 38번 국도가 인근에 있어서 영월이나 단양, 충주로 이동이 용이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지목은 대이며 토지 면적은 184평, 건축물은 단층 30평이며 방 3칸, 욕실 2칸, 거실, 주방, 다용도실, 2층에 다락방 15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동향이며 넓은 마당이 있고 현재 외부 공사가 진행 중이며 주택의 좌측 출입구에는 주차장이 설치되고 앞쪽으로 잔디밭과 텃밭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문을 들어가면 화이트 톤의 넓고 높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삼연동 도어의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좌측에는 작은 방 2칸과 욕실이 있고 우측에는 천장이 높고 개방감이 큰 창을 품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주방이 있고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의 2층에는 계단을 올라가면 15평 정도의 다락방이 있는데요. 층고가 적당하여 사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락방은 서비스 면적이라 <clears throat> 평수에서 제외된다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합니다. 우리 주택의 전체적인 느낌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널찍한 거실과 높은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방 3칸, 욕실 2칸, 거실, 주방, 다용도실, 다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024년 5월 사용 승인될 신축주택으로 컨디션 최상인 신축주택입니다.
시내 인근에서 전원생활을 즐기실 분께 적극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